자, 그림과 같은 변속기에서 기어의 감속비는 얼마이냐? 변속비 물어보는 거예요. 변속비가 어차피 감속이 된다라는 개념이니까 어, 일보다 전부 다 크잖아요. 그러니까 감속이라고 봐도 되겠죠. 자, 변속비는 어떻게 구하는데 입력 기어 이수분의 출력 기어 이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구동축, 입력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입력축 이 라인이고요. 그 다음에 출력축 이 라인이죠. 그럼 얘는 뭐다? 부축 라인인 겁니다. 자, 기어의 맞물림 두 군데 있죠. 여기 한 군데, 여기 한 군데, 두 군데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? 우리 기어비, 변속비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? 입력 기어 이수분의 출력 기어 이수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어, 변속비는 입력 기어 이수분의 출력 기어 이수로 쓸 수 있는데 입력 기어 이수가 몇 개인데 이 둘 중에서 어느 건데 얘가 입력이잖아요. 그래서 열여덟 분의, 그죠? 그 다음에 출력이 요거잖아요. 입력 출력이니까 삼십이가 되는 거고 이 두 번째 맞물림에서는 요 라인이 이제 입력이 되는 거잖아요. 입력 출력이지만 요 라인, 요 물림에서는 얘가 입력이 되는 거잖아요. 얘가 출력이니까. 그래서 입력 기어 이수 얼마? 십이 분의 출력 얼마? 사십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뭐 약분하고 약분할 거 약분하고 하면 얼마 나온다? 구분의 오십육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소수점으로 계산하면 육 점 이이 계속 나간다는 거죠. 그래서 육 점 이 대 일 정도 나온다. <laughs> 실제 변속기에서는 구동될 수 없는 엄청나게 큰 감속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좀 더 추가를 하자면 얘죠. 구동축, 출력축, 이 두 개의 축이 무슨 축이다? 메인이 되는 주축이라고 했죠. 주축. 자, 그 다음 요 도와주는 축, 이 축 자체가 부축이라고 했습니다. 부축. 그죠? 아, 부축은 색깔 좀 바꿀까요? 자, 부축을 요걸로 씁시다. 이 자체를 뭐라고 한다? 부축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자, 여기서 십팔, 열여덟 개, 열여덟 개 수 있는 것은 뭐에 대한 해당되는 거다? 주축에 해당되는 거죠. 그래서 얘를 다시 쓰면은 주축분의, 자, 그 다음 삼십이는 부축입니다. 부축 곱하기, 그죠? 다시 십이가 부축이잖아요. 부축분의, 그 다음 뭐가 된다? 요가 주축이니까 요래 되는 거죠. 그래서 변속비를 어떻게 나타낼 수도 있는데 주축분의 부축 곱하기 부축분의 주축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개념인 겁니다. 이게 뭐다? 수동 변속기의 기본 변속비 구하는 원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거까지도 정리를 해주시게 되면은 뭐 이 관련된 정기, 뭐 계산 문제가 나온다 손치더라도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